일반적인 유형의 간보기는요, 상당히 소극적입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고 함부로 관계에 집중적인 이야기를 하지 않으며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앞으로의 계획, 여러분이 현재 이성 파트너가 있는지 아니면 동성 파트너가 있는지 이런 거에 관심을 가지고 물어봅니다. 즉 모든 포커스는 여러분한테 포커스되어 있습니다. 그게 일반적인 유형의 간보기입니다. 그러나 나르시스트나 회피형은, 특히 회피형 같은 것은 상당히 좀 모호합니다. 헤어진 것 같지도 않고 헤어진 것 같기도 하고. 나르시스트는 확실히 표가 납니다. 여러분이 생각할 때, 이 상대가 완전히 변했네, 다시 나와 연애를 재현하려고 하는가 보다, 그런 강한 어떤 만족감과 충족감을 전부 던져주고 옵니다. 아, 이 상대가 드디어 나한테 재회를 아주 드라마틱하게 실현을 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아무 저항감 없이 그 낚싯밥을 물어버리죠. 낚싯밥인 줄 모르죠. 진짜인 것처럼 여러분이 착각을 하죠. 그리고 그들은 이것이 진짜인 것처럼 드라마틱하게 연출을 잘합니다. 즉 거짓이죠. 그리고 도망을 가버립니다. 그 다음날, 다다음날 연락했더니 차단돼 있더라.